책임 삼백구십구 조. 법적 성질. 고의 과실로 법령이나 정관을 위반했을 경우 채무불이행 책임, 과실 책임이 있다. 경업, 유용, 자기거래 위반, 금지 위반, 분식회계, 위법배당, 위법한 자기주식을 취득하는 경우 경영 판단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임무를 게, 어, 임무를 게을리한 경우는 채무불이행, 과실책임으로 이에 대해 감시의무 위반, 명목상 이사, 허수아비 등의 이런 사항 등이 있는데 얘네들은 경영 판단의 법칙이 적용이 된다. 여기서 경영 판단의 법칙이란 경영상 예측하기 어려운 내용이었으면 봐주는 것을 얘기한다. 이 책임의 부담자, 먼저 첫 번째로 책임의 이사들인데 행위를 한 이사, 그리고 이사회 결의에 찬성한 이사, 세 번째로 결의에 이의를 했다는 기재가 의사록에 없는 이사들은 찬성을 추정, 얘, 얘는 찬성을 추정한다. 이때 해당 이사가 찬성 안 했다는 것을 증명하면은 면제될 수 있다. 그럼 두 번째로 명목상의 이사, 허수아비와 업무, 그 플러스로 업무 집행에 관여한 자, 조종자가 있다. 책임의 범위, 원칙은 정관으로 정하면은 보수의 여섯 배, 사외이사의 경우 세, 세 배의 초과액을 면제 가능하다. 이 보, 이때 보수에는 상여, 주식 선택권이 포함된다. 여섯 배, 세 배는 하한선이고 더, 하한선으로 더 높은 배수가 가능하다. 즉 보수의 뭐 일곱 배, 여덟 배, 사외이사인 경우 보수의 네 배 초과액을 면제하는 것. 이렇게 배수를 높이면 높일수록 책임이 늘어나기 때문이다. 예외인 사항, 고의 또는 중과실, 경업금지, 사업유용금지, 자기거래 금지를 위반했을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는다. 본인의 행위와 상당, 관, 상당 인과관계 없으면은 손해배상을 지지 않는다. 제반 사정을 참작하는데 배상액의 제한이 가능하다. 이에 대해서 위 방금 말했던 여섯 배, 세 배 초과분 면제와는 별개로 제반사정 참작이 가능한 것인데, 즉 보수의 여섯 배까지는 면제를 못 받아도 제반사정 참작으로 면제가 가능하다는 의미이다. 책임의 소멸, 적극적 면제, 주주 전원 동의가 있는 경우, 의결권 없는, 이때는 의결권 없는 주주도 포함이고 특별이해관계인은 여기에서 의결권이 없다. 소극적 해제, 정기총회 재무제표 승인 후 책임 유보 결의 없이 이 년이 경과되면은 책임 해제로 간주한다. 이때 책임 유보 결의는 특별이해관계인 결의에 해당하고 부정행위, 분식결산, 분식회계 등은 이 년이 지나도 책임 해제를 할 수 없다. 이사에 대한 책임에, 이사의 책임은 소멸시효가 십 년이 적용이 된다.
이사의 제삼자에 대한 책임, 손해배상 책임 사백일 조. 법적 성질은 과실책임, 법적 책임이다. 과실책임으로 해, 이므로 해당 이사에게 고의 또는 중과실이 있어야 되는데 이 고의 또는 중과실의 증명 책임은 제삼자가 진다. 법정 책임, 불법행위 책임과 채무불이행 책임과 경합하여 가능하다. 소멸시효는 십 년이다. 책임의 원인, 재무제표 등의 허위 기재, 공식, 공시 불시, 분식결산을 하여 제삼자에게 손해를 미치는 경우, 이사가 위법 배당을 주도하여 회사 채무를 변제할 수 없게 만들었다는 경우, 이사가 경영을 방만하게 하여 회사 채무를 변제할 수 없게 하였던 경우는 제삼자에 대한 책임 사유가 맞다. 이때 제삼자의 범위에 들어가는 것은 주로는 회사 채권자고, 이 주주의 경우에는 몇 가지 경우가 있는데 주주는 직접 손해인 경우에는 포함이 되고 간접 손해인 경우에는 판례로 포함이 되지 않는다고 본다. 이 사례로 특정 주주에게만 신주권을 주지 않았다는 것은 직접 손해이다. 부실공사로서 주가가 하락되는 경우는 직접 손해이다. 일반적인 임무 해태로 주가가 하락한 경우는 간접 손해이다. 횡령을 해가지고 배당이 불가한 경우에는 간접 손해이다. 임무 해태 등으로서 임무 해태 등이 발생하여 이익 배당이 불가한 경우에는 간접 손해이다. 따라서 이 아래와 같은 세 가지 경우에는 주주는 제삼자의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을 주의. 책임의 부담자. 첫 번째로 행위를 한 이사 플러스 이사의 결의에 찬성한 이자, 이사 플러스 결의에 이의를 했다는 기재가 없는 의사록에 없는 이사. 이때는 찬성을 추정하고 이에 대해서 해당 이사가 찬성 안함을 증명하면 면제가 된다. 두 번째로는 명목상의 이사, 허수아비와 플러스 업무집행에 자, 관여한 자, 조종자. 이사가 고의 또는 중과실인 경우에는 증명 책임을 회사 채권자가 지고 결의에서 찬성된 추정이사는 증명 책임을 해상, 해당 이사가 된다는 것을 주의. 업무집행 관여자의 책임. 업무집행 관여자란 회사에 대한 영향력을 이용하여 업무집행을 지시한 자 또는 이사 이름으로 직접 업무집행을 행한 무권대행자 또는 업무집행 권한이 있다고 인정되는 명칭을 사용하여 업무집행한 표현이사, 명예회장 회장 같은 경우가 업무집행 관여자에 포함이 된다. 책임 적용, 회사에 대한 책임 삼백구십구 조, 제삼자에 대한 손해배상 사백일 조 등이 적용이 된다. 대표소송을 적용할 때는 이 얘네들, 이 업무집행 관여자도 이사로 본다. 명목상 허수, 명목상 이사, 즉 허수아비와 연대 책임을 진다. 이 책임을 총 정리를 했을 때 X은행에 관해서 대표주주 A와 대표이사 B, 아, 아, 대주주 A와 대표이사 B, 일반이사 C, 평이사 D 이렇게 있으면은 대주주 A는 제 업무집행 관여자로 제삼자 손해배상 사백일 조와 혹은 법인격 부인론이 적용될 여지가 있다. 대표이사 B인 경우에는 이사와 회사와의 연대 책임, 즉 이백십 조 책임, 제삼, 이사의 제삼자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 사백일 조 책임, 그리고 민법상 불법행위 책임이 적용될 수 있다. 일반이사 C의 경우에는 이사의 제삼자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 사백일 조, 민법상 불법행위 책임이 적용될 수 있다. 사, 평의사 D인 경우에는 제삼자에 대한 손해배상 사백일 조, 왜냐하면 이때 감시 의무를 위반했기 때문에 적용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불법행위 책임이 적용될 수 있다. 또한 이 대표주주 A, 대표이사 B, 일반이사 C, 평의사 D 네 명이 모두 연대 책임을 진다. 자본 충실 책임. 법적 자본 충실 책임은 법적 성질은 무과실 책임으로 과실이 없는 이사에게도 적용이 된다. 이 자본 충실 책임은 책임의 면제는 총주주의 동의로도 절대 면제할 수 없다. 없다. 이 발기인과 비교를 해야 되는데 발기인의 경우에는 인수담보 책임과 납입담보 책임이 있어서 이때 인수담보 책임의 경우 인수인은 인수인 주주가 되는 것은 발기인이 공동으로 인수한 것으로 보고 납입담보 책임에는 인수인은 원래의 인수인이 된다. 이사인 경우에는 정말 중요한 게 인수담보 책임은 있지만 납입담보 책임이 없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이때 남 인수담보 책임을 졌을 때 인수인은 이사가 공동으로 인수한 것으로 본다. 기타 사항들. 손해배상 청구는 별도로 가능하다. 인수, 이때 손해배상은 인수를 무효 취소한 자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이다. 변경 등기 전에는 자본충실 책임을 발생할 여지가 없다. 어, 변경 등기 전에는 자본충실 책임, 즉 인수담보 책임이 발생할 여지가 없다. 따라서 문제에서 출제 포인트로 신주 발행 시 납입을 완료하지 않는 주식에 대한 땡땡땡땡의 책임을 진다라는 것은 납입 담보 책임을 얘기하는 것으로 얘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것을 주의해야 되고, 변경 등기라는 말이 없는데 자본충실 책임을 진다 약간 이런 지문이 나오면은 이것은 틀린 지문으로 체크해야 된다는 것을 주의해야 된다. 주주의 위법행위 유지 청구권. 이 위법행위 유지 청구권은 뒤에 나올 신주인수, 신주 발행 유지 청구권과 비교를 해야 되는데, 먼저 취지는 위법행위 유지 청구권인 경우 회사의 손해를 방지하는 것. 취지. 신주 발행 유지 청구권은 주주의 손해, 불이익을 방지하는 것이 취지이다. 주주권은 위법행위 유지 청구권인 경우 위결권이 있는 것과 없는 애들 총 합쳐서 백분의 일 소수 주주권이고, 신주 발행 유지 청구권은 단독 주주권이다. 즉 일 주만 갖고 있으면 된다. 위법행위 유지 청구권은 감사가 청구할 수 있고, 신주 발행 유지 청구권은 감사가 청구할 수 없다.
유지 청구의 상대방, 위법행위 유지 청구권은 상대방이 이사이고 신주발행 유지 청구권은 상대방이 회사이다. 수단, 위법행위 유지 청구권인 경우 아 사유, 법, 위법행위 유지 청구권인 경우 그 사유가 법령 또는 정관에 위반한 것에 한정하고 신주발행 유지 청구권인 경우 그 사유가 현저한 불공정도 포함이 된다. 수단, 위법행위 유지 청구권은 사전수단이고 신주발행 유지 청구권은 도 사전수단이지만 이때 얘는 납입기일까지만 가능하다. 소송, 얘네 둘 다 소 또는 소외로 가능하다. 만약에 소로서 청구를 했다면은 승소, 패소 불문하고 회사에 대해서 판결 효력이 미친다. 이 상대방, 상대방의 순응 의무는 없다. 즉 순응하지 않은 것만, 순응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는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하지는 않는다. 대표소송, 피, 대표소송의 피고, 이사, 감사, 청산인, 집행위원, 업무집행 관여자, 그리고 발기인, 통모인수인, 이 공여를 받은 자 모두가 피고가 될 수 있다. 이때 회사에 대한 책임만 대표소송, 즉 회사를 위하여 대표소송을 하는 것이지 이 제삼자에 대해서 자신을 위하여 대표소송을 할 수는 없다는 것을 주의. 대표소송의 제기권자, 발행주식 총수의 백분의 일 이상에 해당하는 주식을 가진 주주는 회사에 대하여 감사에게 이사의 책임을 추궁할 소의 제기를 청구할 수 있다. 중요한 거는 감사가 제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백분의 일 이상 해당 주주가 추궁한다는 것을 주의. 이사의 책임 발생 이후 주식을 책이, 주식을 취득한 자도 원고가 될 수 있다. 해당 이사가, 이사가 퇴임해도 소 제기가 가능하다. 책임의 종류에는 제한이 없다. 즉 예를 들어 채무 불이행 등 일반 거래로 인한 채무도 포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주의. 소 제기를 하고 난 뒤에 백분의 일 미만으로 감소한 경우에는 경우에도 제소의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하지만 단 전혀 보유, 전혀 보유하지 않게 된 경우에는 부적법 각하가 된다. 절차. 첫 번째로 청구는 그 이유를 기재한 서면으로 해야 된다. 두 번째로 회사는 그 다음 회사는 청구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소를 제기해야 되고 만약 그러지 않을 때는 주주는 즉시 소를 제기할 수 있다. 즉 원칙으론 이 단계 소제기를 해야 된다는 것. 기간 경과로 회사에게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염, 생길 어, 기간 경과로 회사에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는 경우에는 주주가 즉시 소를 제기할 수 있다. 즉 예외사항으로 회복할 수 없는 손해면은 일 단계로 바로 소제기 가능. 이때 소는 본점 소재지 법, 지방법원에 제기를 해야 된다. 법정사항. 당사자는 법원의 허가를 얻지 아니하고는 소의 취하, 청구의 포기, 인락, 화해를 할 수 없다. 즉 원고뿐만 아니라 피고, 이사 등도 인락 등을 하기 위해서는 법원의 허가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이사, 원, 이사가 원고의 악의를 소명하여 담보 제공을 명, 어, 담보 제공 명령을 청구할 수 있는데 이때 담보 제공 명령은 직권으로는 할 수 없고 청구에 의해서만 할 수 있다. 회사는 대, 회사는 대표 소송에 참가할 수 있다. 소를 제기한 주주는 지체 없이 회사에 대하여 고지를 하여야 한다. 효력. 주주가 승소한 경우 승, 소송비용 등을 주주는 회사에게 지급 청구를 하고 그 다음 회사가 그것을 갚고 나면 이사 감사에게 구상권이 있다. 주주가 패소한 경우에는 이거 반드시 알아두어야 될 게 악의인 경우에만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악의 외의 경우, 즉 중과실인 경우에도 책임이 없고 반드시 악의인 경우에만 책임이 있는 것. 승소와 패소에 불문하고 판결 효력이 회사에 미친다. 원고와 피고의 공모로 인하여 소송의 목적인 회사의 권리를 사해할 목적으로 판결을 하게 한 때에는 회사 또는 주주는 종국 판결에 대하여 재심의 소를 제기할 수 있다. 이중대표소송. 이중대표소송이란 모 회사의 주주가 자회사 임원의 책임을 추궁하는 대표소송인데 이 원고 적격에 대해서 모 회사가 상장회사인 경우에는 백분의 영 점 오를 육 개월 이상 보유한 주주, 모 회사가 비상장회사일 경우에는 백분의 일을 보유한 주주가 할 수 있다. 이때 제소 후, 제소 후에 모회사의 지분율이 자회사의 주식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감소한 경우에도 제소에 영향이 없다. 하지만 단, 자회사의 주식을 아예 보유하지 않게 된 경우에는 부적법적, 부적법 각하가 된다.